이 교수님이 만든 신정산술은 최초의 서양 교과서입니다. 신정산술은 서양산술을 국한문원용체로 우리나라 현실에 적용한 교과서입니다. 각 학년 한 권씩으로 1권, 2권은 1901년에 간행되었고, 3권은 1906년에 간행되었습니다. 다음으로 유석태님이 지은 산술진함을 소개하겠습니다. 유석태님은 독립운동가 예관신규식님과 친구이기도 합니다. 산술진암은 상하권으로 1910년에 국한문 가로쓰기로 지어진 책입니다. 조선 말 독립운동가이신 예관신규식님은 조선은 산업공상의 질서에서 공업이 창시되어 산업화가 되지 않아 국권이 참탈되었다고 보았습니다. 그리하여 예관신규식 선생님은 곧 유석태의 산술진암을 널리 소개하였습니다. 오늘은 경남 위령군 가례면 김영구 수학교과서 연구소에 보관 중인 귀한 신정산술과 산술진앙 수학책을 소개시켜 드립니다. 이렇게 귀한 수학책들이 잘 보존되어져 후세의 수학에 관한 연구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봅니다. And cinnamon heaven fills the air I want the biggest cup to share Somebody's playing knocking king court.